화개살, 이유 없이 끌리는 화개살. 여러분 혹시 이유 없이 눈길이 가고 은근히 신경이 쓰이는 사람이 있나요? 처음엔 잘 모르겠지만 볼수록 묘한 매력이 있고 예술적인 분위기와 끌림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은 화개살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화개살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사주와 관상을 통해 화개살을 판별할 수 있는 방법까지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화개살이란 무엇일까요? 화개살은 한자로 화려할 화, 덮을 개입니다. 빛을 덮는다는 의미인데요. 이 말은 빛이 나는 사람을 흙으로 그 빛을 가려놓았다고 이해하세요. 강한 내면의 에너지와 재능을 가지고 있지만 잘 드러나지 않아 처음엔 알아보기 어렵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화개살이 있는 사람은 조용하고 신비로우며 묘한 매력을 가집니다. 화개살과 도화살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도화살은 화려하고 대중적인 인기를 쉽게 끌며 외향적인 매력을 가지고 한눈에 사람을 사로잡습니다. 화개살은 은은하게 퍼지는 향기와 같이 신비롭고 매력이 서서히 드러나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화개살이 있는 사람의 특징. 화개살을 지닌 사람은 겉으로는 조용하고 평범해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묘한 매력을 발산합니다. 처음에는 눈에 띄지 않지만 함께 시간을 지내다 보면 그 사람의 분위기에 빠져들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화개살을 지닌 사람은 독특한 사고방식과 개성을 지니고 있으며 남들과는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감수성이 풍부하고 내면이 단단하여 쉽게 흔들리지 않으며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의 가치를 점점 더 강하게 드러냅니다. 화개살을 가진 사람은 대기만성형입니다. 젊은 시절보다 나이가 들수록 진가를 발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술, 철학, 종교와 같이 깊은 사고와 감성이 요구되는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또한 이런 직업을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화개살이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내 사주 속에 진토, 술토, 축토, 미토가 있으면 화개살이 있는 겁니다. 진토, 술토, 축토, 미토는 특정한 기운을 상징하며 그중 하나라도 들어있으면 화개살의 기운이 작용합니다. 만세력 어플이나 사주 사이트에서 자신의 생년월일과 태어난 시간을 입력하면 사주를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자신의 사주를 직접 살펴보며 화개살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사주에 화개살이 없어도 실망하지 마세요. 화개살이 없는 분은 대운과 세운에서 진토, 술토, 축토, 미토가 들어올 때 화개살 기운이 더 강하게 작용합니다. 네 번째, 일주별 화개살의 작용. 갑목일주와 을목일주인 사람은 화개살이 토, 재성에 해당하여 재물운이 강하고 돈을 다루는 재능이 뛰어나서 부자가 많습니다. 이들은 경제적인 감각이 뛰어나고 실용적인 사고방식을 바탕으로 재정적인 안정과 성취를 추구하는 성향을 지닙니다. 병화일주, 정화일주인 사람은 화개살이 토, 식상에 해당하여 머리가 좋고 연구, 개발 능력이 뛰어난 발명가가 많습니다. 창의적이고 논리적인 사고를 동시에 겸비한 이들은 새로운 것을 만들고 발견하는 데 큰 성취감을 느끼는 성향이 있습니다. 무토일주, 기토일주인 사람은 화개살이 토, 비겁에 해당되어 사람을 다루는 능력이 뛰어나 대인관계를 잘 활용하여 사업에 성공하는 사업가가 많아요. 팀워크보다는 독립적인 리더십을 발휘할 때 더욱 큰 성과를 나타내며 실무 중심의 현장에서 더 강한 실행력을 보입니다. 경금일주, 신금일주인 사람은 화개살이 토, 인성에 해당하여 가르치는 능력이 뛰어난 교수, 선생, 학원 강사로 유명한 사람이 많아요. 지식 전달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있으며 이론뿐 아니라 실질적인 조언과 가르침으로 타인에게 영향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임수일주, 계수일주는 화개살인 토가 관성에 해당하여 군인, 경찰, 정치인, 공무원이 많습니다. 강한 책임감과 공공의식이 특징이며 질서를 중시하고 조직 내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 화개살이 있는 사람의 공통점. 화개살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몇 가지 공통된 특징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대체로 말을 많이 하지 않더라도 존재감이 강하고 신비로운 기운을 풍깁니다. 감성적인 면이 풍부하며 음악, 예술, 문학 등 섬세한 표현이 필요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철학적인 사유와 깊은 내면을 지니고 있어 가벼운 대화보다는 삶에 대한 의미나 진지한 주제에 대하여 고민하는 모습을 많이 보이기도 합니다. 겉으로 보기엔 조용하거나 평범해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독특하고 개성 있는 성향이 점점 나타나게 되며 남들과는 분명히 다른 세계관의 감정을 가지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신비로움과 독창성은 단순한 개성이 아닌 화개살의 기운 작용입니다. 주변에 이처럼 깊이 있는 매력과 예술적 감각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화개살의 기운을 타고난 사람입니다. 여섯 번째, 화개살을 가진 사람의 특징. 화개살을 지닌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신비롭고 오묘한 분위기를 지닌 경우가 많습니다. 첫눈에 화려하게 시선을 끄는 도화살과 다르게 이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매력을 느끼게 되는 스타일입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차분해 보일 수 있지만 알고 보면 매력적인 내면을 지닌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가볍고 표면적인 대화보다는 삶의 의미나 감정의 흐름처럼 깊은 주제에 대한 이야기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감성적이면서도 철학적인 면모를 가지고 있어 주변 사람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을 추구합니다. 또한 인생의 기복이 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때는 매우 좋은 운이 들어와 큰 성취를 이루지만 반대로 갑작스러운 정체 바뀜을 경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인간관계에서도 나타나는데 깊은 관계를 맺다가 어느 순간 예고 없이 멀어지는 일이 생깁니다. 화개살을 가진 사람은 자기만의 개성과 세계관이 뚜렷합니다. 유행이나 타인의 시선에 쉽게 흔들리지 않으며 자신의 스타일을 고수하는 고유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술적, 창의적인 분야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화개살을 가진 사람의 성격과 특징이 어떤지 분명히 아실 수 있었을 겁니다. 얼굴만 봐도 화개살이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관상으로 보는 화개살을 가진 사람의 특징은 첫째, 눈빛이 깊고 신비로운 느낌이 있습니다. 이런 눈빛은 상대방에게 쉽게 읽히지 않으며 겉으로 감정을 표현하지 않고 내면에 담아두는 성향이 있습니다. 둘째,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 인상은 부드러우면서도 자신만의 은은한 매력을 나타내며 항상 밝고 긍정적인 얼굴입니다. 감정 표현이 없는 듯 하여도 따뜻한 인상을 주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호감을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피부가 희고 맑으며 전체적으로 신비로운 분위기를 가진 얼굴입니다. 말없이 조용히 앉아 있어도 존재감을 나타내며 조용한 자리에서도 자연스럽게 자신의 위치를 갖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넷째, 코가 날렵하고 얼굴형이 가름한 경우입니다. 이런 얼굴은 세련된 느낌을 주며 감수성과 예술적 기질이 강한 것처럼 보입니다. 이러한 외적 특징이 있다면 그 사람은 화개살의 기운을 타고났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덟 번째, 화개살을 가진 사람이 주의해야 할 점. 먼저 고독을 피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화개살을 지닌 사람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좋아하지만 잘못하면 외로움이 깊어져 고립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잘 관리하지 않으면 우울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균형 있는 교류가 중요합니다. 또한 유흥이나 자극적인 환경에 빠지는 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화개살은 감성이 예민하고 섬세하기 때문에 순간적인 쾌락에 빠지기 쉽습니다. 술, 유흥, 무의미한 반복적인 소비 생활은 자신을 잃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기만의 세계와 예술성을 가진 화개살을 잘 활용하면 예술적 성공과 깊이 있는 삶으로 이어지지만 그렇지 못하면 내면의 고립으로 흐를 수 있습니다. 오늘은 화개살의 비밀과 성격, 특징, 그리고 조심해야 될 점까지 함께 알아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